돌칸스쿨 여러분, 안녕하세요. 1월 28일 아이템 카트 인더스트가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 한 가지 굉장히 이상한 점이 있어서 확인을 해볼까 하는데요. 문제가 되는 아이템은 바로 인더스트의 바리케이드 부스터입니다. 이 특수 부스터는 부스터를 쓰고 앞으로 달려가며 사용자 뒤에 바리를 설치해서 상대를 차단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졌을 겁니다. 근데 지금 바리케이드 부스터를 사용한 당사자도 바리를 맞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정확한 현상을 보여드리기 전에 몇 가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일반 바리케이드의 간격입니다. 중앙에 있는 첫 번째 바리케이드와 두 번째 양 사이드 바리케이드의 간격이 상당히 넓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특수 바리케이드의 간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대충 봐도 일반 바리케이드에 비해 간격이 상당히 좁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만든 이유는 중국 서버에서 무한 부스터 현상을 막고자 특수 바리케이드를 적용을 했는데 첫 번째 중앙 바리케이드의 중심으로 설치가 되다 보니까 일반 바리케이드 간격으로 하면 시전자가 막기 때문에 이렇게 간격을 좁게 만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게 조금 부족했나 봅니다. 제가 28일에 인더스트 리뷰 방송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 일어난 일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뭐야? 부스터 다시 리필됐고.
두 영상을 보시면 아직 내려오지도 않아서 보이지도 않는 바리케이드에 맞았고 심지어 본인 바리케이드에 맞았다고 친절하게 로그까지 보여줍니다. 이런 현상이 한두 번이 있었던 게 아니었는데요. 원인을 찾아보기 위해서 여러가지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. 자, 이렇게 실험을 해보았는데 고의적으로 문제를 만들기는 쉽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딱 두 번 정도 성공을 했는데요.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런 현상이 과연 왜 일어나는 것일까요? 솔직히 저도 확실한 원인을 찾지 못했습니다. 플레이 영상에서는 벽에 충돌이 있었고 테스트 영상에서는 드리프트를 했는데 테스트 해봤듯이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래서 저는 생각한 게 여러분도 아이템전을 하시다가 이런 경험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바리케이드 공격이 오는데 지형에 따라서 어쩔 때는 카트 바로 앞에 바리가 떨어지게 되고 어쩔 때는 확실히 반응할 수 있을 정도로 조금 멀리 설치되기도 합니다. 심지어 바로 앞이 아닌 옆쪽에 설치되기까지 합니다. 즉 항상 똑같은 거리 앞쪽이 아니라 코너 구간이나 오르막, 내리막 이런 데서는 바리케이드가 조금 이상하게 설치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제 생각에는 벽에 충돌하거나 드리프트 같은 약간 감속이 생기면서 바리케이드가 지형의 영향을 받아서 설치가 이상하게 될 때 이런 현상이 간혹 생긴다고 결론을 조심스럽게 내보았습니다. 솔직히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빠른 조치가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돈을 주고 샀는데 오류가 있으면 이건 환불을 해주든 고쳐주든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럴 능력이 될까요?